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혼란에 빠졌던 한 해가 가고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밝았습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이천이십일 년도 월령 요항을 발표했는데요. 새 달력을 펼치면 가장 궁금한 것 중 하나가 한 해의 쉬는 날이겠죠. 이천이십일 년 쉬는 날을 살펴보면 신축년은 작년보다 공휴일이 삼 일 적고 이천십구 년보다는 이 일이 적은 육십사 일, 주말을 포함한 휴일은 모두 백십삼 일인데요. 게다가 이천이십일 년은 공휴일이 주말에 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말을 제외한 휴일이 없는 달이 작년보다 한 달 더 많아졌습니다. 특히 현충일과 광복절, 개천절과 한글날, 크리스마스 모두 주말인데요. 공휴일이 없는 달도 모두 사월과 유월, 칠월과 팔월, 시월과 십일월, 십이월로 일곱 달입니다. 그래도 황금 연휴를 찾아보자면 추석 연휴입니다. 가장 긴 공휴일인 추석과 설날은 모두 구 일로 올해와 같습니다. 설 연휴는 이월 십일일 목요일부터 이월 십사일 일요일, 추석 연휴는 구월 십팔일 토요일부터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까지입니다. 이천이십 년은 추석 연휴가 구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로 휴가를 사용하면 최대 십이 일을 쉴 수 있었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은 설날과 추석 앞뒤로 연차를 사용해도 최대 구 일까지 쉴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도 가장 큰 변수는 코로나십구일 겁니다. 신축년에는 코로나십구 사태가 하루빨리 종식돼서 몸도 마음도 건강한 휴일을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.